그 전설의 시작, 메칸더 브이를 아시나요? 어쩌면 촌스러워 보이는 이 프라모델을 왜 사야만 하는 걸까요? 모르는 사람들은 모를 수 있지만 꼭 사야만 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연을 갖고 이 프라모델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오늘 선행 리뷰해볼 프라모델 키트은 아카데미에서 나온 메칸더 브이입니다. 만화 내용은 기억이 안 나더라도 누구나 한 번쯤 따라 불러봤을 법한 주제가 메칸더 브이는
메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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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메칸더 원 메칸더 투 메칸더 쓰리 메칸더 세용사 달려가는 메칸더 V 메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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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랄라랄랄랄랄랄라 공격 개시 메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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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랄라랄랄랄랄라 메칸더.
아카데미 과학에서 야심차게 밀고 있는 문방구 시리즈인데요. 다양한 라인업을 꾸준히 발매하면서 이번 신작 메칸더 브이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색상이 들어가 있지 않은 가조립 상태이고요. 외관을 봤을 때 심플하면서도 오리지널틱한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키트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파츠 분할이 충실히 잘 되어 있고 디테일도 군데군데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메칸더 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공감할 만한 디테일과 프로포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린 시절 추억을 프라모델로 간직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때문인지 상당히 설레이면서도 벅찬 기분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앞에 직접 눈으로 보고 있지만 상당히 기대가 되고 너무나 떨리고 있는 순간인데요. 비록 이중관절이나 고관절이 자유롭지는 못하지만 구수한 디테일과 파츠 분할이 세분화돼 있어서 상당히 보기 좋다라고 하는 인상을 받았고요. 전 특히나 프로포션과 이 페이스 부분이 생각보다 잘 나와줘서 저는 그 부분이 참 마음에 듭니다. 전 개인적으로 레트로한 디자인이 좀 더 살게 머리가 좀 더 크고 어깨가 좀 더 넓기를 바랬지만 뭐 전체적으로 느낌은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만이라도 나와준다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레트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나 좋아하실 만한 깔끔한 디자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실물을 보신 분들이라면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깨와 가슴부, 방패까지도 전부 파츠 분할로 되어 있어서 페인팅하기도 좋고 조립할 맛도 나겠네요. 그리고 함께 전시되어 있는 사출물, 런너도 구경할 수가 있었고요. 전 부품이 다 나열되어 있었기 때문에 하나하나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역시나 시사출이어서 사출 컬러는 볼 수가 없었지만 파츠 분할 하나하나 신경 써서 설계가 되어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전 어릴 때 메칸더 브이를 띄엄띄엄 봐서 그런지 칼자루를 쥔 모습은 처음 보았었는데요. 뭔가 신선하면서도 멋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중에 고전 프라모델로 나와있는 제품들이 더러 있지만 이미 가격은 저세상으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잘만 만들어준다면 추억을 간직해온 많은 팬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프라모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도 메칸더 주제가를 들으면 너무나 좋았었던 그 기억 때문에 추억삼아 하나쯤 구매도 너무나 좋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본 수출까지도 염두하고 기획을 했다고 하는데요. 판매가 잘 돼서 또 다른 시리즈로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린 시절 누구나 한 번쯤은 따라 불러봤을 법한 메칸더 브이 하루빨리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아카데미과학에 거는 기대가 큽니다. 이천이십육 년 내년에 구매를 해보는 대로 자세한 리뷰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카데미 과학에서 나오는 메칸더 브이, 여러분들의 의견이 어떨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자유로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있을 장터 소식들도 발빠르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HobbyMate였고요. 또다시 볼거리 가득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